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아이템 보여달라고요? 네. 아이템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번. 자, 5짜리 이터니티 헬멧 방어력 2, 지혜 2 띄워놨고요. 5짜리 이터너티 아머 방어력 2, 피해 저감 2, 지능 1 띄웠고요. 5짜리 아리엘의 바지 방어력 1 띄웠고 건강 1이랑 5짜리 이터너티 글러브 힘 2, 스킬 저항 3 띄워놨고 6짜리 미스릴 셔츠 이거 바꿔야겠네. 바꾸고 5짜리 칼라지오 망토 이것도 쓰레기고 7 디아뎀 명중 3 공격력 3 공격력 2 추공 2 이렇게 띄웠고요. 6짜리 노라크 위장 마력회복 2 그리고 6귀걸이에 어제 하나 띄웠고 6귀걸이, 네, 6귀걸이 띄웠고 나머지 5짜리 악세에 어제 띄운 거 3짜리 반지 3 띄웠고, 예, 정화된 바체 반지 끼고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 벨트도 엊그저께 띄운 거예요 제가. 예, 축 발라서. 근데 어제 희귀 벨트 5강 띄운 사람 봤는데 와 진짜 부럽더라. 이 벨트가 강화 더럽게 힘들거든요. 이제 장비 볼만하죠. 예, 올 빨간색 됐다 왼쪽. 요것만 바꾸면 되겠네요. 말 나온 김에 티셔츠를 바꿔보자. 방어 1 혹시 뜨나? 방어가 두 개가 뜨긴 떠요. 예. 방어 1만 뜨면 돼. 예. 티셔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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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스 피해 저감이라도. 아, 소지무게 잘 떴네. 놔둘까? 티셔츠 7가냐고? 못 가, 이씨. 티셔츠 6개 날려서 만든 거야. 스킬 저항 3? 방어! 방어! 마력회복 3. 오, 좋은데? 마력회복 3 그대로. 나이스. 마력회복 3 게이드. 큰별님 여기 무기 빼고 사냥하는 게 훨 빨라요. 굳이요? 형이 사냥하는 곳이랑 내가 사냥하는 곳이 좀 다를걸요, 형님? 저 여기 50짜리에서 사냥하는 건데? 이렇게 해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오! 야, 씨발, 정권 찌르기 개오지네. 와따! 맞네, 이게 더 빠르네. 야, 이게 레알 화려한 손기술이네. 정권 찌르기 개빠르는구만. 다 펩? 킥보스. <laughs> 이거 개꿀팁이네. 주먹으로 때리는 게 더 빠르네요. 야, 주먹 공격력이 73 나오네. 아, 명중이 필요 없는 몹은 이게 사냥이 더 빠르구나. 이렇게 때려버려. 명중이 필요 없는 몹은 주먹으로 때리는 게 더 빠르네요. 와따, 이거 주먹 정권 찌르기 헤어지. 버그는 아닌 것 같고, 이게 보니까 왜 그러냐면 명중이 낮아져요. 엄청 낮아져. 봐봐. 자, 근거리 공격력 78에 명중 때문에 이게 이제 데미지는 더 커요. 더 큰데 얘는 비교적 렙이 낮은 곳이잖아. 잿빛섬은 렙이 낮으니까 무기를 빼면 평타질을 한단 말이야. 졸라 빠르네. 이게 바로 태권도. 채찍만 해당인가 보다. 다른 클래스는 안 그래요? 기사도 돼? 기사도 더 빨라? 오. 원거리는 원거리가 낫지 않아요? 굳이? 굳이 활을 빼서 가서 때린다고? 야, 이거 근데 저랩 때릴 때도 주먹질하는 게 훨씬 빠르긴 하겠다. 그러니까. 아니, 올클이야, 올클이. All perfect야. 퍼펙트 더블. 이거 방제를 뭘로 올려야 되지? 태권도 부심? <laughs> 방제 뭘로 올려야 돼? 알아서 잘 올리니까 저기. 무과금으로 이거는 90, 제 생각에는 한 95% 이상이 무과금입니다. 예, 무소과금. 네, 100만원 미만 쓴 사람이 95%예요, 이 게임은. 아니, 98%? 예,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태권브이. 야, 공속 개빠르다. 아, 진짜 새로운 클래스 출신인 줄 알겠다. 아, 이거 욕먹어, 욕먹어. 아, 그거 어그로 너무 심해. 이거 신캔 줄 알겠는데, 이 정도면? 개웃기네.
격투가. <laughs> 아, 감사합니다 꿀팁. 아, 돈 쓸어 담네. 저랩존 사냥할 때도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 무기 안 차는 게 더 빨라요. 확실히 빨라. 차면 1, 2, 3, 1, 2, 3, 대충 3초인데 1, 2, 2초야. 2, 와, 1초가 빨라. 존나 빨라. 진짜 2초, 1초가 빨라. 1, 2, 1, 2. 와. 정권찌르기 개오지네. 어? 정권찌르기 개오져버려. 아, 근데 이거 좀, 이거 조금 잘못된 것 같긴 하다. 어? <laughs> 어? 아니, 이거 좀 잘못된 것 같긴 하다. 그 저랩 죽일 땐 주먹으로 죽이는 게 훨씬 빠르겠네. 잘못됐네 이거. 여기가 사냥터잖아요. 아, 딴 데 가면은 명중이 딸려서 안 될걸? 가볼까? 더 빠른데? 피톤이거든요? 1, 다시, 다시, 다시. 1, 2, 3, 4, 4반. 1, 2, 3, 4, 4반. 1, 2, 3, 4, 1, 2, 3, 4, 1, 2, 3, 4, 약 4초거든요? 다시 요 다음부터 1, 2, 3, 4. 아니, 여기는 비슷하다.
아, 여기는 비슷하네. 아, 이게 뭐냐면 약한 몹 있잖아요. 약한 몹만 가능한 거. 잿빛만 가능하네. 잿빛만. 잿빛만 가능해. 1, 2, 3, 4. 이게 더 빨라. 잿빛만 가능해요. 잿빛만. 아까 저 형이 아이고, 뽕크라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뽕크라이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 형이 말한 게 정확해. 잿빛은 주먹이 더 빨라요가. 예, 변신카드 모습입니다. 디아 형님. 1, 2, 3. 막 이게 더 빨라. 퍼펙트가 있고 데미지가 훨씬 크기 때문에 잿빛만 더 빨라요. 잿빛만 더 빠른 걸로.